유튜브 아프리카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BJ 학생서씨입니다. 서슈. 지금 제가 컨셉이 어떤 컨셉이냐, 선거 유세. 자, 또 우리 유월 달에 또 뭐가 있죠? 바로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투표를 좀 더 독려를 할 수 있는 공익적인 캠페인도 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물론 저도 대상 후보입니다. 맞지 않나요?
아 네.
<laughs> 왜 이렇게 힘이 없죠?
<laughs> 네.
우리 아까 우리 카메라 돌기 전에 얘기한 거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아 아 맞죠, 맞죠.
예.
예예예.
아, 좀 화이팅 하라고, 똑바로 하라고.
아 예. 아.
대구 북구 주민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대국민 시즌투 대상 후보 서은호입니다. 네, 어머니 아버지들 안녕하세요. 네. 아, 잘, 그냥 잘들 지나가시고 하는데 제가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대구 북구청이다. 대구 북구청을 시작을 해서 경북대학교, 네, 부-, 대구 북구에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산격종합시장에 가서 또 맛있는 먹방을 하고 또 어른들을 또 만나 뵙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침산공원에 가서 또 이렇게 북구, 대구 북구에서는 이렇게 쉴 수가 있다는 부분을 제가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 오프닝은 대구 북구청에서 이렇게 시작을 할 건데 지금 북구청입니다. 네, 인증을 좀 해주세요. 제가 북구청까지 왔으니까 네, 구청장님을 만나 뵙고 한번 담판을 한번 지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구청으로 갑시다. 저희가 그 대구 북구 구민 여러분의 그 행정을, 네, 행정적인 부분이랑 뭐 복지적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대구 북구청입니다. 북구 의회도 있고 하는데 어, 안에 구청장님 계실까요? 한번 가봅시다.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 솔직히 그렇고 <laughs> 솔직히 구청장님을 만나본 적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좀 구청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거의 이제 곧 오월이죠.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우리가 대구 북구청을 왔으니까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어디였지?
경북대!
아 네 맞습니다.
경북대학교에서 대학생분들을 만나 뵙고, 네, 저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라. 관종 아닙니까, 관종. 팔로우 팔로우. 되게 꽃들도 되게 이쁘게 되어 있고 어, 되게 나들이하기 좋은 공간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자, 경북대로 삼행시 한번 갑시다.
경.
경북대는
북.
부끄럽지 않다.
대.
대단하다.
와 박수.
날씨도 좋고. 근데 왜 나는 혼자죠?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노 노코멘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똑바로 말을 해. 자, 경북대학교 박물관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무료로 개방이 된다고 해요.
어 박물관
그래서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경북대학교에 방문을 하시면 한 번쯤은 이렇게 아우 숨차 박물관, 박물관 투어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박물관이 있네요.
경북대를 명소로 제가 지정을 한 이유가 아무래도 사월이기도 하고 학생들이 또 파이팅 넘치는 이런 캠퍼스 라이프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대구 북구 명소 중 경북대를 제가 선정을 한 것도 있고, 되게 학교가 잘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참 스승의 길이 있네요. 자, 곧 스승의 날이지 않습니까? 자, 스승의 날이니까 스승의 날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네?
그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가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잘 되거라.
갑자기요?
가사 그 다음 뭐냐?
네? 바, 바르거라?
바르거라 주신 스승의 은혜는 어 모르겠다. 일단 네, 그렇고요.
뭐, 뭘 한 거죠? <laughs>
전국에 계신 교수님들 사랑합니다. 저쪽 앞쪽이 정보화 본부? 네, 그렇게 돼 있고요.
약간 역사관 같은 곳인가?
역사가 그 박물관인가?
박물관, 아!
아, 그 박물관인가 보네. 아니네, 대학 본부네. 여기 본부네, 본부.
본부라고요? 대학 본부가 신기하게 생겼네요.
본부면은 총장님이 계신 곳입니까?
그런 거, 그렇겠죠.
그러면 총장님하고 담판을 지금 어, 네.
총장실이 있네요.
총장실이 있는데 출근을 안 하셨을 것 같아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망.
도망가야지. 총장님하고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해?
<laughs>
친하지도 않아. 처음 보는 분이야. 저 아이티 대학이 되게 크게 있는데 아무래도 국립대니까 아이티 거점 대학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유월 지방선거 여러분들 투표 한 번씩만 꼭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투표가 인생을 바꿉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저희 대국민 부끄러운 오디션 시즌 투, 자, 출마한 서은호입니다. 대상 한 번만 관심 가져주시면 제가 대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만관부 부탁드립니다. 만관부.
오늘 날씨가 어- 어떠시냐고 물어보네요.
날씨 되게 좋아요. 네, 여러분들 타랄랄라 타랄랄라 타랄라. 저, 저거 타고 이동할 건데 좋아 보인다 되게. 요즘 전기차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 충전소도 이렇게 다 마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좀 핫플이기도 하네.
확실히 시원하긴 하겠네요.
그러네. 나들이나 연애를 하시는 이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경대 쪽에서 중간 지점인 것 같기도 해요. 아이들이 되게 많네요. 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대상 선정이 돼서, 자, 대상 후보 상금을, 대상 상금을 받게 되면은 그 상금 일부를 아동 복지지원센터에 일부를 기부를 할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렇게 동, 동호회 활동하시는 것도 보기 되게 좋고, 되게 북구 주민분들이 되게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지내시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맞아.
저 경북대 저기가 그 본거지인가요? 네, 저기만 점령하면 됩니까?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가봅시다. 아무래도 학생분들 이제 창업보육센터인 것 같고 제이의 스티브 잡스를 꿈꾸시는 경대 학생분들의 이렇게 accelerating을 돕는 이런 기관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가 세 번째로 가야 될 곳이 어디죠? 산격종합시장. 네, 시장 쪽으로 갑시다. 그 옛날 감성 있잖아요. 어차피 편집자님 편집해 주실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점프하면 <laughs> 옛날 감성으로 해주실 거야. 자, 산격 종합시장이냐?
네, 맞습니다.
자, 산격 종합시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자, 세 번째 대구 북구 명소로 제가 선정한 곳은 바로 산격종합시장입니다. 시장이다 보니까 활기가 있을 것 같고 사람 사는 냄새가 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게 먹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북구의 명물인가요?
예, 사가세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푸짐하게 드릴게요. 사가세요.
아, 이러면 또 어머니 또 내가 안 사갈 수가 없는데. 어머니 나오셔도 돼요?
예?
예, 방송 촬영하고 있는데 촬영 괜찮으세요?
나오세요.
<laughs>
보자.
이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삼 년.
삼 년. 야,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지셨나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 뭐.
네, 아, 아.
안 힘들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네. 어머니들 중에 나이가 제일 많으신 분 누구예요?
아직까지는 뭐 그런데 주인이다, 주인.
아, 어쩐지 제일 이쁘시더라.
우리 사장님.
아, 사장님이시구나.
우리는 종업원.
아, 네, 장사 제일 잘 되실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잘 되죠, 사장님.
음식을 푸짐하게 많이 주시니까 손님도 많이 오고 음식도 맛있고.
네. 그러니까. 네, 같이 이제 장사하신 지 삼 년 정도 되신 거고. 아, 이십 년. 어머니, 그러면 만 원어치만. 어, 조금만 주세요. 조금씩만 주세요. 저희 그 카메라맨님이 <laughs> 너무 부담스러우신, 어, 부담스러우신가요?
<laughs> 아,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좋으시다.
아이고, 수고가 많다, 그지?
아, 감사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복 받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대구 북구 마지막 명소, 그러면은 침산공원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여기가 침산공원 야외 공연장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공연장인가? 생긴 게?
어, 어, 괜찮은데요? 이렇게 <laughs> 앉아가지고 여기서 친구들 안에 부르면 되죠. 아, 저쪽 위인가 보다. 위다, 위. 야, 여기가 설마 공원은 아니겠죠? 여기 보시면은 대구 북구 구민 여러분들이 쉴 수 있게 종합 안내도가 네, 되어 있고 되게 크네요, 공원이.
네, 그러게요.
<laughs> 우리 좀 힘들겠네요.
네. <laughs>
<laughs> 일단 뭐 침산공원이 대구 북구의 명소로 제가 소개를 했으니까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북구 구민 여러분들이 쉴 수 있게 이렇게 되게 수풀이 어울려져 있고, 아니 연인 간에도 와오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카메라맨님이 여자친구가 생기면 여기 온다. Yes or no?
아, 당연히 오죠.
Yes?
일단 여자친구부터 만들어야죠.
아, 미안합니다.
아, 아닙니다. 예.
아, 예. 아, 네, 이쪽으로 쭉 가면은 관리사무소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는 침산공원이니까 관리사무소장님이 대장입니다.
아.
자, 대장님을 만나러 갑시다.
아, 그렇죠. 네 번째 보스인가요?
네, 제가 가려고 했는데, 네, 소장님께서 주말이니까 출근을 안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 아니야?
네, 맞습니다.
저기까지 언제 가요?
<laughs>
<laughs> 마음의 소리인데. 자, 농담이고, 여기가 야외 공연장인 것 같고요. 대구 북구 구민 여러분 이제 휴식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잘 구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제가 말씀해드리고 있지만, 자, 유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 북구뿐만 아니라 지방선거 같은 경우에는 지역 기초단체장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선거를 선출직 공무원분들을 이제 뽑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투표 꼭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대국민 오디션 북꾸러운스타킹 시즌 투 대구 북구 네, 명소 소개의 미션을 제가 수행을 했는데, 자, 네 곳을 소개를 하니까 대구 북구 구민 여러분들께서 어떤 삶과 어떤 편리함을 느끼고 있는지도 많이 확인을 했고, 좀 더 이렇게 홍보를 하는데 어, 저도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어, 활동을 해봤습니다. 근데 힘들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좀 피곤하기도 하고 하는데 뭔가 보람이 있었다. 네, 되게 대구 시민 여러분들하고 같이 호흡도 하고 이렇게 만나 뵈니까 좀 기분이 좋았고, 제가 뭐 대상을 받을 수 있을지 네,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입선을 해서 제가 상금을 받으면 아이들을 위해서 일부 네, 현물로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사주거나 필요한 거를 제가 지원을 해주는 걸로 기부 형태는 이루어질 거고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BJ 학생서씨였고요. 뭔가 만족스럽게 이렇게 대구에서 네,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갑니다. 댕댕이가 지나가네요. <laughs> 그러면은 저는 이만 네, 여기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 간다!